백조 원, 놀라지 마십시오. 이 천문학적인 숫자는 올해 삼성전자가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 영업이익 규모입니다. 작년 사 분기에만 무려 이십조 원을 찍으며 화려하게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삼성전자의 주주라면, 혹은 우리 경제의 앞날을 밤잠 설쳐가며 걱정하던 애국 시민이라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지켜줄 가장 확실하고도 짜릿한 희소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상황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삼성은 이제 끝났다. 에이치비엠 시장은 이제 SK하이닉스 천하다라는 비아냥이 여의도 증권계 공공연하게 돌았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기술 타이밍을 놓치며 일 등 기업의 자존심을 완전히 구겼고 주가는 끝을 모르고 곤두박질 쳤습니다. 모두가 삼성이 영원히 일 위로 전락했다고 손가락질하던 참으로 암울했던 시기였습니다. 위기는 잠자는 거인을 깨운다고 했던가요? 바로 그 절망의 순간 삼성 내부에서 극비리의 피알에이라는 결정적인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통과되면 엔비디아 공급은 그저 시간 문제라는 게 업계의 정설인데요. 도대체 이 피알에이가 무엇인지, 삼성이 어떤 비밀 무기로 판을 뒤집으려 하는지 오늘 낱낱이 공개합니다. 첫째, 삼성의 HBM4 기습 양산 발표. 둘째, 엔비디아가 삼성에 보낸 은밀한 신호. 셋째, 백조 원 시대의 주가 전망까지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 반도체 제국 삼성에게 지난 이 년은 그야말로 뼈를 깎는 굴욕의 시간이었습니다. 감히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영원한 일 등일 줄 알았던 삼성이 에이아이 시대의 심장이라 불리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한 수 아래라 여겼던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기술적 주도권을 완전히 내주다니요. HBM3 시장에서 삼성은 치명적인 타이밍 실수를 범했고, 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엔비디아는 냉정하게 경쟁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삼성이라는 브랜드에 씻을 수 없는 상처였습니다. 숫자는 차갑고도 잔인하게 현실을 보여줍니다. 경쟁사가 에이치비엠 독점 공급이라는 날개를 달고 사상 최대 실적을 갈아치우며 승승장구하는 동안 삼성의 반도체 부문은 적자의 늪을 오가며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것이 기술력이 없어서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경영진의 감이 무뎌졌다는 뼈아픈 지적이 쏟아졌고 주주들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삼성전자가 아니라 삼성전자 우선주보다 못하다는 조롱까지 들어야 했던 참으로 비참한 나날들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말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우리 경제의 든든한 방파제 역할을 해야 할 환율마저 크게 흔들렸습니다. 원화 가치가 주요 육십사 개국 통화 중에서 뒤에서 오 등 수준까지 떨어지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수출 기업인 삼성이 달러 박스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니 국가 경제 전체에 빨간불이 켜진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장바구니 물가가 오르고 기름값이 들썩였던 그 배경에는 삼성의 부진이라는 나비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대로 무너질 삼성인가? 시장의 비관론이 극에 달했을 때 삼성의 기흥 캠퍼스 불빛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밤을 새우며 입술을 깨물고 칼을 갈았습니다. 자존심 강한 삼성맨들이 기존 에이치비엠 쓰리에서의 패배를 쿨하게 인정하고 완전히 새로운 판인 에이치비엠 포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초강수 전략을 세운 것입니다. 지금의 이 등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라는 각오로 그들은 일 년이라는 시간을 지옥 훈련으로 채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운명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밝았습니다. 조용하던 삼성의 기흥 라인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경쟁사들이 샴페인을 터뜨리며 방심하고 있을 때 삼성은 경쟁사보다 한 발, 아니 두 발 빠르게 다음 세대를 준비했다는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것입니다. 이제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기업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일 등 기업이 어떻게 치욕을 씻고 다시 왕좌를 탈환하려 하는지 보여주는 한편의 반전 드라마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오늘의 핵심 단어, 바로 피알에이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내부적으로 에이치비엠 포의 피알에이를 완료했다는 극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고요? 쉽게 말해 설계와 공정은 물론 생산 라인까지 완벽하게 세팅이 끝났다는 뜻입니다. 이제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이 물건 주세요라고 외치기만 하면 내일 당장이라도 제품을 찍어낼 수 있는 상태, 즉 전투 태세 완료를 선언한 것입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때는 기술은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에이치비엠 포는 차원이 다릅니다. 업계 예상보다 훨씬, 그것도 아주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양산 준비를 마쳤습니다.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거의 동시 혹은 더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강력한 교두보를 마련한 겁니다. 이는 더 이상 뒤처지지 않겠다는 삼성의 피 끓는 선전포고와도 같습니다. 관건은 역시 깐깐하기로 소문난 고객 엔비디아의 테스트입니다. 그런데 현재 기흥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삼성은 이번 에이치비엠포에 최첨단 사나노 공정을 적용해 베이스 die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칩의 가장 큰 적인 발열과 전력 효율 면에서 엔비디아 엔지니어들이 상당히 안정적이다, 놀랍다라는 평가를 내린 것으로 전해집니다. 기술의 삼성, 그 디엔에이가 다시 깨어난 것입니다. 게다가 에이치비엠포는 단순히 칩을 높이 쌓는 게 아닙니다. 층간을 연결하는 정밀도가 생명인데 아시다시피 삼성은 이 분야에서 수십 년간 축적된 전통의 강자 아닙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언제까지나 SK하이닉스 한 곳에만 의존하는 건 너무나 위험한 도박입니다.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 삼성이라는 거대 파트너가 절실한 바로 그 순간, 삼성은 그 틈을 완벽한 기술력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 등 기업의 저력입니다. 삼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디에이치비엠, 제트에이치비엠 같은 독자 상표권까지 출원하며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남의 물건을 만들어주는 하청 생산에 머물지 않고 에이치비엠 자체를 하나의 명품 브랜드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포부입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오겠다는 경쟁사를 향한 무시무시한 선전포고와 다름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공격적인 행보야말로 우리가 알던 진짜 삼성의 모습입니다. 이런 자신감은 구체적인 실적 전망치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올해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년 사 분기에 이미 반도체 부문이 살아나며 이십조 원을 벌어들인 저력이 있지 않습니까? 메모리 가격의 가파른 상승세와 에이치비엠포 신규 수주가 겹친다면 백조 원이라는 숫자는 결코 꿈이 아닙니다. 이것이 현실이 된다면 삼성전자 주가는 그야말로 날개를 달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공은 엔비디아에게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오는 법이죠. 양산 준비를 완벽히 끝낸 삼성과 일 등 수성을 위해 달리는 SK하이닉스. 바야흐로 에이치비엠 대전의 이 라운드가 시작됐고 이번엔 삼성이 칼자루를 쥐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과연 이 거대한 전쟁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확실한 건 삼성의 방역이 상상 이상으로 매섭다는 사실입니다. 해외 반응은 그야말로 뜨겁습니다. 블룸버그와 로이터 같은 세계적인 유력 통신사들도 삼성의 이토록 빠른 행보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잠자던 아시아의 사자가 깨어났다. SK하이닉스의 독주체제에 심각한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는 헤드라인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삼성의 위기론을 떠들던 외신들조차 이제는 삼성의 부활을 기정사실화하며 논조를 백팔십 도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경쟁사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겉으로는 태연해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초비상이 걸렸을 게 분명합니다.
HBM4 시장마저 삼성과 양분하게 된다면 그동안 누려왔던 독점적 이익은 반토막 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경쟁사 경영진들이 긴급 전략회의를 소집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삼성이 치고 올라오는 속도가 그만큼 위협적이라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돈의 냄새를 가장 잘 맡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지갑도 다시 열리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는 삼성전자가 HBM4 qual test를 통과하는 순간 주가는 또 한 번 level up 할 것이라는 매수 추천 보고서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들이 삼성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건 그만큼 확실한 수익의 시그널이 포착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외국인이 산다는 건 곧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게도 기회의 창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반도체는 이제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국가 안보 자산이라는 사실입니다. 미중 패권 전쟁이 격화되는 이 시점에 삼성이 HBM4 기술 주도권을 쥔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외교 테이블에서 쥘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슈퍼카드가 하나 더 생긴다는 뜻입니다. 미국도 중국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기술 패권국, 이것이 바로 삼성의 부활이 갖는 진짜 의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환율 문제도 실마리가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팔아 막대한 달러를 벌어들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세를 면치 못하던 원화 가치도 자연스럽게 안정될 것입니다. 삼성의 금고에 달러가 쌓이면 우리 외환 보유고가 든든해지고 결국 여러분의 자산 가치가 지켜지는 셈입니다. 삼성의 부활은 곧 대한민국 경제 체력의 회복과 직결된다는 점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백조 원의 영업이익은 기업 곳간에만 쌓이지 않습니다. 낙수 효과를 믿으십니까? 삼성은 설비 투자를 확대하고 협력사 일감을 늘리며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입니다. 반도체 생태계 전체에 따뜻한 온기가 퍼지는 겁니다. 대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말, 오늘만큼은 진심으로 다가오는 이유입니다. 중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결국 삼성의 이번 HBM4 진입은 단순히 기업 간의 밥그릇 싸움을 넘어섭니다. 침체된 대한민국 경제가 다시 힘차게 뛸 수 있는 새 엔진을 갈아 끼우는 거대한 작업입니다. 세계가 인정하고 투자자가 주목하는 삼성의 대반격. 이것은 국뽕이 아니라 냉철한 데이터가 가리키는 우리의 희망적인 미래입니다. 특히 중국과 일본의 추격이 거센 지금 삼성의 초격차 전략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들이 따라오려 하면 우리는 HBM4로 그리고 그 너머로 달아나 버립니다. 이 등은 일 등을 따라잡으려 안간힘을 쓰지만 일 등은 이 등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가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삼성이 보여주는 압도적인 클래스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이천삼십 년을 향합니다.
에이치비엠 포를 넘어 에이치비엠 파이브, 그리고 차세대 패키징 기술까지. 삼성은 이미 오 년 뒤의 미래를 촘촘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일 위를 넘어 시스템 반도체까지 아우르는 진정한 반도체 초격차의 완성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경쟁사들이 당장의 수주에 일희일비할 때 삼성은 백 년 기업을 향한 거대한 밑그림을 완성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웅장한 비전이 현실이 되는 날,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의 기술 허브가 될 것입니다. 삼성의 질주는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소부장, 즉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에게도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낙수 효과를 넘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한국형 반도체 연합군이 탄생하는 역사적 계기가 될 것입니다. 중소기업이 강해지고 그들이 만든 부품이 삼성의 이름으로 전 세계에 팔려나가는 선순환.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꿈꾸던 진정한 경제 대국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지금의 삼성을 만든 건, 그리고 전쟁의 폐허 위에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만큼 일궈낸 건 바로 산업화 현장에서 묵묵히 땀 흘리신 오공육공 세대 여러분의 피와 땀 덕분입니다. 삼성이 다시 세계 일 위를 향해 뛰는 모습에서 여러분은 충분히 자부심을 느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청춘을 바쳐 만든 이 나라, 이 기업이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삼성전자가 증명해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반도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에게 자원 없는 가난한 나라가 아닌 세계가 우러러보는 기술 강국이라는 든든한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우리 세대가 짊어진 마지막 사명이자 삼성이 멈추지 않고 달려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위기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그 위기를 기회로 바꿔온 저력의 민족입니다. 아이엠에프도 금융위기도 이겨낸 우리입니다. 삼성전자의 HBM four 역습은 그 불굴의 디엔에이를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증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경제는, 그리고 삼성은 반드시 다시 일어섭니다. 인류는 남과 경쟁하지만 초인류는 어제의 자신과 경쟁한다고 합니다. 오늘 삼성의 모습은 어제의 실패를 딛고 일어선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과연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를 꺾고 다시 왕좌에 앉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일 번, 썩어도 준치다. 기술력과 자금력으로 결국 삼성이 일 등 탈환한다. 이 번, 아직 모른다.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노하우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여러분의 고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눈높이경제시선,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